51쪽입니다. In the past, 과거에는요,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기회를 놓쳤는지도 모른다. 문제 해결 얘기 나올 것 같고, 기회 조금 안 좋게 시작을 하네요. 그죠? 자, in a rapid, 빠르고 effective, 효과적인 방법으로. 왜냐면요, 왜 놓쳤냐면요, we try to pursue, 우리는 추구하려고 애쓰기 때문입니다. 어떤 해결책들은, 어떤 해결책인지 뒤에서 이렇게 꾸밉니다. That had worked before, 이전에는 효과가 꽤 있었던 그런 해결책들. 그럼 항상 우리는 이렇게 기회를 놓치는 게 이전에 해온 방식, 이것 때문이다라는 거겠지. 그지? 그럼 이건 하지 말고 새롭게 하자, 그런 얘기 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sad fact라는 것은요, 발생합니다. 뭐 할 때? 첫 번째 생각이 어떤 생각인지 또 이렇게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주격으로 이렇게 꾸며서 확인해 보면 마음속에 오는 첫 번째 생각이, 이 첫 번째 생각이 뭡니까? 주어죠. 그리고 단수네. 그럼 단수를 받을 만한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얘를 과거형으로 잡을까 하다가도 넘어가니까 또 동사가 나와요. 그런 경우는 얘는 동사가 될 수 없겠죠. 그래서 뒤에 거는 동사 본동사 잡고 얘는 뭘로 잡는다? 분사 구문으로 잡자. 이렇게 체크합니다. 자, 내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첫 번째 생각이 prevent A from B 하게 되면 얘가 이거 하지 못하게 막다라는 의미예요. 이 첫 생각이 더 나은 해결책이 발견되도록 하는 것을 막는다라는 거야. 뭐 한 채로? brought up, 떠오른 채로. 뭐에 의해서? 친숙한 그런 특징들에 의해서. 친숙한 특징들, 계속 하던 거, 이전에 하던 거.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은 말 반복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체크해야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우리가 기회를 놓치고 해결을 못 한다는 거는 더 나은 해결책을 못 찾는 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전에 해온 방식 때문에 그렇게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게 또 나왔죠? 그래서 대단한 더 좋은 해결책이 안 나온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가져가고 싶은 말. 자, 만약 if you are a chess master, 네가 체스 달인이라면 you are likely to spot. 이건 동사로 쓰였네. spot. Spot이 동사로 쓰이면 find, 찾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찾을 가능성이 있다. 무엇을? Game developments. 게임의 전개 방식을. 어떤 방식일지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으로 이렇게 꾸밉니다. Look familiar. 친숙해 보이는, 익숙해 보이는 그 게임 전개 방식을 찾을 가능성이 있다.
Building your strategy, 너의 전략을 on those matches, 그러한 경기에서 쌓아 올리는 것은 얘가 주어 will work, 효과가 있을 것이다. 경기에서 어떤 경기인지 또 뒤에 동사 나오니까 계속 주격 나오네요. They're exactly alike, 정확히 똑같은 그런 경기에서는. 그러면 어때? 체스라는 거는 항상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게 또 잘하는 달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다 알겠죠? 그때서는 이전에 해온 방식이 괜찮지만 이 말이야. But 하지만 하고 싶은 말. In other situations, 다른 그런 상황에서는 you might lose. 너는 질지도 모른다. 그러니까는 다른 상황에서는 여기 해결이 안 된다는 거야. On awareness. 자, aware 안다는 거고요. 그죠? 이거 명사화 됐으니까 알아차림 또는 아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알아차림은 무엇에? 이 set of fact라는 거. 그래서 알아차림은 그러므로 제안합니다 하고 that 이하를 제안합니다. We should try. 이거 너무 중요하죠. 이번에 배우는 거, 그치? 이게 주어가 있고 동사가 suggest 같은 주요 명제, 그래서 제안이죠. 제안 동사가 뜨고 종속절로 연결된 경우는 that 종속절 연결됐은 경우는 여기 동사 자리에 should가 <clears throat> 잘 들어가고 생략된다. 왜? 요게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가질 때만, 시사하다, 암시하다, 나타내다 그럴 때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 그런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는 글쓴이가 제안하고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가 봐. 우리는 try to escape from the familiar patterns. 아주 익숙한 패턴으로부터 탈출해야 하는 것을 노력해야만 한다. 그리고요, 우리는 새로운 solutions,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그러면 여기 seek 앞에는 병렬이죠. 그죠? 이 should가 같이 들어와 줘야 되는 거예요. 요 사이에 should가 숨었다 보시면 됩니다. We're likely to fail. 또 똑같은 표현 나오죠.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라는 거. 실패할 것 같다. If we stick to only the path we know well. 우리가 꽤 잘 아는 그런 길만이 또 그런 방법만을 고수한다면 이라는 거고요. 주어 동사가 있는데 목적어 없네요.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가 숨었다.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evaluating 평가하기보다 무엇을? 각각의 문제들을. 우리가 문제를 발생하면 그 문제가 어떤 건지 상황 판단을 해야겠죠. 어떻게 체크할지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하기보다 우리가 항상 하는 방식으로만 하면은 고수하면 어떻게 된다? 잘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On its own terms. 요거는 숙어예요. 그래서 own 소유격 own terms 하면은 그것의 조건에 따라 또는 그것의 뭐 상황에 따라 그렇게 판단하는 건데 이거는 해석하면은 it이 떴다 보니까 it은 이 앞에 있는 each problem 받는 거고요. 그래서 그 자체의 조건에서 이렇게 그 자체 조건에서 평가하기보다 이런 말입니다. 결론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 그럼 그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우리가 항상 하던 그런 방식을 고수하고 집착하기보다는 좀 새로운 그 문제가 뭔지 평가하고 그 새로운 방식으로 체크를 해봐야 일이 더 좋은 해결책을 만날 수 있다. 그 얘기.